오픈AI가 흔들린다는 말이 나오자 손정의가 단 한 문장으로 시장을 뒤흔들었습니다. 우리는 오픈AI 지원에 전념한다. 구글의 제미나이3가 GPT 5.1을 앞섰다는 평가가 나오고 샘 올트먼은 사내에 코드 레드를 발령했죠. AI 전쟁이 다시 불붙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진짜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 손정의가 엔비디아 지분을 8조 원에 전량 매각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죠. 오픈AI와 새로운 프로젝트를 위해서. 지금까지 소프트뱅크가 오픈AI에 투자한 금액은 무려 347억 달러, 약 47조 원, 지분 11%를 가진 사실상 최대 투자자입니다. 손정의는 최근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 AI 거품론? 그 질문 자체가 어리석다. AI는 10년 안에 세계 GDP의 10%를 차지한다. 그리고 소프트뱅크는 이제 AI 모델이 아닌 데이터센터, 전력망, AI 반도체로 투자 방향을 바꾸고 있습니다. 투자 인사이트는 명확합니다. 앞으로 진짜 돈이 몰리는 곳은 AI 엔진이 아니라 그 엔진을 굴리는 AI 인프라입니다. 더 알고 싶다면 구독 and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